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조금 부지런을 떨어서 아침에 일찍 나왔는데요. 와, 엄청나게 더워요. <laughs> 덥습니다. 보통 평소 때보다 1시간 일찍 에어컨을 틀었어요. 어저께 저녁에 한 저녁 7시쯤? 7시쯤 비가 몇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덮개를 덮다 말고 또 금방 몇 방울이 떨어지다 말더라고요. 그래서 뭐 괜찮겠거니 해가 하늘에 있었기 때문에 지는 해이기도 하고 해서 그냥 두 개 정도만 이렇게 덮어놓고요. 저쪽 끄트머리 작은 걸이대 덮개를 덮어주는 거를 잊어버리고 저녁을 먹었어요. 저녁을 먹고 나왔더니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이제 집집마다 이 창문이나 방문을 다 꼭꼭 닫게 되잖아요. 그렇게 닫아놓고 저녁을 먹는 동안 비가 흩뿌리는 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요 큰 걸이대 아이들은 비를 안 맞았습니다. 일단은 덮개를 덮어놓고 그 배수구멍을 좀 막으면 어떻겠냐 이러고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부랴부랴 막 비가 오는 사이에 제가 배수구멍 위에다가 비닐 하나를 더 얹어가지고 덮기는 덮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는 안 맞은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얼른 이 차광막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10시 반 정도 되었거든요. 평상시는 제가 11시쯤이면 차광막을 해주는데 이제 드디어 폭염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본격적인 폭염. 지금까지의 폭염은 폭염도 아니다. 뭐 이렇게 요거 보세요. 이 라디칸스가 요 그렇게 초록이가 되더니 이틀 동안 햇빛을 이렇게 조금 뺐었거든요. 어제는 많이 안 샜어요. 오늘 아침에 오전 햇빛을 봤는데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또 금세 물이 들잖아요. 다육이들이 이렇게 예민하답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햇빛만으로, 기온 차이는 상관없이 햇빛만으로 물이 드는 다육이 종류가 한 서너 가지? 뭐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 라디칸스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요 아이를 키우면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어디에도 없던 내용이었거든요. 일단은 제가 뜨거우니까 요 보세요. 끄트머리에 이렇게 화상 자국이 하나씩 이렇게 있습니다. 금인데도 건강하게 버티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금 아닌데도 이렇게 보통 창들이 화상을 좀 잘 입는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창을 화상을 좀 많이 입혔거든요. 라디칸스는 잎장이 작아도 화상을 안 입는 것 같아요. 의외로 햇빛이 굉장히 강한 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맹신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요 라피네루즈는 분갈이 하고서 합식을 한 다음에 뿌리를 아무리 건드리지 않았어도 이 위에다 놓은 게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요. 이쁜 모습을 또 봐야 되는 게 다육마님의 힐링이잖아요. 그래서 또 그냥 이 위에다 올려놓고 보고, 아, 이 아이가 보면 볼수록 금인데도 아주 건강하니 이쁩니다. 제가 초보 때 공부했던 내용 그대로 골든 글로우 요런 아이들은 여름에 굉장히 강해요. 약간 프릴성이 확실히 강하다라고 제가 생각이 되고요. 핑크플로라도 진짜 순둥 착하고 예쁜 애가 요 아이 같은 아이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본답니다. 차광막을 이렇게 요게 양철망이 있어가지고요. 다육이들 아이고야 아이고야 얼굴에 상처가 생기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렇답니다. 이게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것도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다육이 얼굴에 상처가 생기더라고요. 그걸로 이 양철망이 하나의 단점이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마다 이 차광막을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주기는 하는데요. 이 한 가지 장점이 있으면 한 가지 단점이 반드시 있어요. 창문을 한쪽으로 몰아서 열어놓으면 이쪽에는 햇빛이 조금 덜 보입니다. 그래도 아침에 한 차례 씻기 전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서 여기도 햇빛을 한번 보여주기는 보여줬어요. 제가 이렇게 한쪽으로 했는데 그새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요. 벌써 햇빛이 기울어서 이렇게 있네요. 열심히 다져보려고 요 헤라 금도 이렇게 놨는데 다지는 거는 모르겠고요. 그래도 좀 버텨내고 있다 뭐 이런 정도. 얘는 영 다져질 생각이 없어요. 불카누스입니다. 너무 글쎄요. 얼굴이 이렇게 많은데 그리 어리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한번 얼굴이 확 펴지니까요. 이야, 이게 오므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 있죠. 이것도 그렇게 색깔이 이쁘더니만 많이 빠졌죠. 다육이들이 지금 색깔에다가 집착을 하면 안 되죠. 살아있는 거에 감사를 해야 한다. 뭐 이런 정도로만 제가 말씀을 드린답니다. 오늘 더워도 너무 더워요. 제가 요 니크시아나는 요건 금인데 오전에 햇빛을 온전히 받아요. 그래도 그냥 입장에 화상은 안 입었는데요. 더 이상 웃자라는 것도 좀 멈추기는 하긴 한 것 같은데 그 잔잔한 기스가 있어요. 이렇게 끄슬리는 것처럼 그런 거는 그냥 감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견뎌내고 있는데요. 요 휴밀리스도 제가 한 3번 분갈이 해줬어요. 요거는 순전히 제가 건드려서 뽑혀가지고 그래서 요 끄트머리 다 난더니 항상 그래가지고 한 칸 안쪽에다가 놓고 제가 요 꼬지도 뽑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있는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글쎄요, 뿌리 활착을 했는지 겁이 나서 그냥 만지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보세요. 얘는 꽃대가 이렇게 요 꽃대마저도 조금 이쁜 생각이 들어서 놔두고 있는데 이 아이는 조금 힘들겠죠? 이 햇빛을 오롯이 받은 라디칸스는 이렇게 아직도 빨간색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라피네가 저 색깔을 좀 잃는 게 싫어가지고 요즘은 색깔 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 자리에다 놓고 요거는 요게 모나리자예요. 모나리자는 제가 처음 키워보는데 생각보다는 그냥 괜찮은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여기는 벌써 이게 하엽이지죠. 이게 살루 군생인데요. 얼굴이 좀 쪼그라드는 그런 느낌이랍니다. 어쨌든 엄청 더워요. 지금 요거는 에케몬스턴도 성격이 순해가지고 오늘 올라왔어요. 오늘 올라왔는데 너무 초록초록하니 좀 퍼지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자리는 제가 뭐 하나씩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올려놓기는 하는데 부작용이 조금씩 여름이니까 아무래도 있긴 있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거를 걸쳐 놓고요. 제가 한 손이라 제대로 펴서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네요. 이것도 두 겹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네요. 어쨌든 이 걸이대에 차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 요거는 제가 목표한 바대로 됐어요. 요거는 얼굴이 자꾸 쪼그라들어 가지고 얼굴을 키우려고 마음을 먹고 많이 키웠는데요. 올 가을에 물을 제대로 들어줄지 모르겠어요. 이 베네 서클이에요. 베네 서클이고 여기가 요 미니 걸이대 하나가 어저께 비를 조금 맞았어요. 여기가 물찬 입장이 어저께 있었는데 글쎄요, 오늘은 괜찮긴 한데요. 이 조금씩 부작용이 생기는 게 잔기스, 잔 상처가 꽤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살균제가 좀 시급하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게 점점 <laughs> 드로잉하고 드로잉이 얼굴이 점점 벌어지죠. 야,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이게 물방울이 어저께 덮어준다고 해도 물방울이 지금 맺혀가지고 여기 고여 있어요. 잠시만요. 이것 좀 닦아줄게요. 저도 지금 나와가지고 이제 보는 거랍니다. 덮개를 열어주고 나가서 씻고 나와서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덮개에 배수구멍 있는 데일 거예요. 비닐을 덮어주기는 했는데 여기까지만 왔어요. 비닐이 짧아가지고. 그랬더니 여기에 물방울이 고였네요. 어쨌든 좀 화상까지는 아닌데요. 잔 상처 같은 게 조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코스모스나 라피나 같은 경우는 좀 깨끗하긴 한데요. 얼굴이 이렇게 좀 벌어진 아이들, 이게 새벽이거든요. 새벽이 하고 드로잉이 얼굴이 딱 펴지고서 이게 이제 오므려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요게 옐로우 멜로우인데요. 요거는 생장점 하나 없어진 거는 봄에 그랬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약간의 잔 상처가 요게 이렇게 남아요. 물기가 남든지 뭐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기에 습한 환경에 이 아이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살균제라고 할까요? 이게 시급하긴 한데요. 날이 너무 더우니까 그거 주기도 무서워요. 왜냐하면 그것도 수분이기 때문에 밤에도 후끈후끈 덥고요. 베란다가 나올 수가 없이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이게 촬영을 하잖아요. 그러면 카메라가 열이 받아가지고 이게 꺼져버려요. <laughs> 그럴 정도로 굉장히 더워서 나가기가 무서운 거 있죠. 키핑장에도 어저께 잠깐 한 2시간 반 정도 있다 왔는데, 와, 집에 돌아오는 길에요, 뭐 헐떡거릴 것 같은, 차에서 내리기 싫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더위를 지금 34도를 찍고 있거든요. 더위를 견디고 있는 다육이들은 정말 강한 아이들이다. <laughs> 식물 중에서 제가 최고로 강한 단계 다육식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이 더위에 떼약볕에 오롯이 노출돼 가지고 이렇게 견뎌내는 거 보면 확실히 사막에서 자라는 식물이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지금 카메라에 파란만밖에 안 보이잖아요. 이마에 땀이 <laughs> 화면에 붙이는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합니다. 어쨌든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차광밖에는 지금 없고요. 살균제는 글쎄요, 너무 더우니까 날씨 봐가면서 조금 1, 2도라도 내려갔을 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급하긴 급해요. 병색이 조금 있고 잔 상처들, 이름 모를 잔 상처들이 자꾸 생기고 하는 거 보니까 급하긴 급해서 하루라도 빨리 해주면 좋기는 한데 날씨가 너무 덥고 또 하나는 물기가 마르지 않았어요. 제가 키핑장의 아이들을 보고 이 퍼렇고 빵떡이 되고 막 이런 아이들 화분을 보면은요, 안 말랐어요. 이 안 마른 상태의 수분을 또 준다는 게 조금 마음이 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조금 말렸다가 살균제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요. 와, 얘들이, 야, 얘는 좀 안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타요. 가운데 생장점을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잔뜩 웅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리를 조금 바꿔줘야 될 아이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침에 제가 덥다고 다육이들을 살피는 거를 조금 게을리 하다 보면 이렇답니다. 이건 핑크루비인데요. 핑크루비는 핑크룩이 금이에요. 여러분, 금이 조금 보이네요. 그래도 아주 쨍쨍하게 요런 상태가 적당한 상태, 아주 이쁘네요. 색감도 유지하면서 이러고 있어요. 개중에 그렇게 제게 힐링을 주는 아이들도 있긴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아이들이 저 위로 올라가긴 했는데요. 부작용이 하나 있어요.
없을 리가 없죠. 여름에 부작용이 없다면 정말 안 되는 거죠. 들치는 비를 계속 맞았던 요 맥도가리가 이 물찬 잎장이 많이 생겨서 아침에 조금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너무 힘들고 이 화분이 계속 젖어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마른 날이 2, 3일이 이어져도 생각보다 화분이 빨리 안 마릅니다. 저기도 제가 정리하다 말고 이러고 있죠. 요것도 밑으로 내려놨어요. 버클리 금인데 더위에 지쳐있는 것 같은 잎장이, 큰 잎장이요. 한 개, 두 개씩 요런 식으로 말라서 떨어져요. 그래서 약간 반 그늘에다 놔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려놨거든요. 하나씩 관찰하면서 이제 이렇게 다육이들을 좀 돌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오롯이 이 뜨거운 햇빛에 견디고 있는 아이들이 대견하면서도 그냥 불쌍하다는 느낌. 와, 그런데요. 다육이를 <laughs> 생각할 때가 아니고 제가 지금 얼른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마에 땀이 줄줄 흘러가지고요. 제 눈에 들어가게 생겼어요. 제 얼굴도 지금 <laughs> 신경을 써야 될 시기잖아요. 자, 차광막 열심히 해주시고 이렇게 더울 때는 자, 물도 주지 말고 살균제도 조금만 보류했다가 어쩌겠어요. 아니면 안으로 들여서 개별적으로 관수할 아이들을 하시고 안에서 끼고 하루 이틀 끼고 자는 거 뭐 이런 것도 해보셔도 괜찮긴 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다육이를 건들지 않고 시원하게 하는 걸로에 집중을 하면서 카메라를 둘 데가 마땅치가 않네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위에 이 걸이대에 한번 걸러서 햇빛이 들어오는 곳이라 은은하게 들어와서 화상도 안 입고요. 로제토 모양도 그냥저냥 유지를 하는 것 같고 색깔은 빠졌어요. 그래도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일이 제가 다육이 이름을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저기 잠자는 아이도 아직도 저기도 있어요. 저것도 안으로 들여놔야 되는데 무엇이가 바쁜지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 베란다 다육이 소식들 이렇게 그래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 여름이 다 가진 않았지만 작년보다는 덜 아프지 않을까. 뭐 이렇게 약간 반그늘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성장세에서 키는 좀 컸어도요. 좀 벌어져도 덜 힘들어하는 것 같은 느낌. 양진입니다. 요거는 골드바이솔이에요. 제가 햇빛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만 보여드리는데요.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 조금만 더 잘 버텨다오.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요거는 신입인데 아직 첫물도 안 준 아이라 이쁜 거예요. 이게 타티로사 철화. 아, 기대가 됩니다. 확실히 쌀로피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건강하고 이쁘고요. 요게 홍사철화예요. 홍사철화는 너무 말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약간 반그늘 자리로 옮겨줬더니 얘가 조금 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심한 자리 바꿈보다는요, 약간의 자리 바꿈 뭐 이런 거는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 로라 금이거든요. 얘가 아주 못난이로 겨울 내내 있었는데 요새 이뻐져요. 요렇게 눈에 땀이 들어가가지고 제가 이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진짜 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무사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짱이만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초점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안녕.